여러분 안녕하세요. 주다람입니다. 제가 오늘 이런 민낯의 얼굴 상태로, 쌩얼 상태로 이렇게 카메라를 킨 건요. 지금이 아침 7시 46분인데요. 이제 그냥 저의 평소 아침부터의 이제 평범한 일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 그래서 오늘 한의대생 본과 3학년의 일상을 한번 찍어볼 건데요. <laughs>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선 지금 세수만 하고 온 <laughs> 상황이라서 이제 크림이랑 선크림을 발라보려고 해요. 사실 평소에 학교에 되게 추리닝을 입고 다니는데 오늘 과제 때문에 조원들끼리 사진 찍는 게 있어서 그래서 좀 단정하게 편하게 입고 가려고요. <laughs> 그래서 단정한 옷이 뭐가 있을까? 선크림은 좀 매일매일 발라요. 그 다음에 피부 화장을 하고 눈썹을 그릴 거예요. 저 피부 화장은 산다와의 이제 팩트로 하는데 학교를 가니까 되게 간단하게 <laughs> 하려고 합니다. 이거는 립스틱을 샀다가 사은품을 받았던 건데 그냥 그래서 이걸 쓰고 있어요. <laughs> 제가 눈썹을 되게 못 그려요. 그 점을 알고 봐주시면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이렇게 눈썹이랑 피부 화장한 상태에서 쉐딩을 살짝만 해줄 거예요. 학교를 가니까 간단하게 이 턱만 쉐딩 해줄게요. 눈 화장을 되게 간단하게 하려고 해요. 그냥 간단하게 그냥 음영만 좀 주는 식으로 할게요. 그리고 아이라인 그려볼게요. 이제 입술만 바르면 화장이 끝납니다. 지금 그러니까 쉐딩을 하고요. 눈에는 약간 그냥 좀 간단하게 섀도우로 좀 음영을 줬고 눈썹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까 립밤을 발랐던 입술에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화장을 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화장을 끝냈고요. 이제 그러면 좀 단정한 옷을 입으려고 합니다. 이제 옷을 갈아입고 왔어요. 요즘 날씨가 더워서 그냥 이렇게 반팔에다가 이렇게 청 원피스를 입었습니다. 자, 그럼 이제 학교에 짐을 챙겨서 가볼까요? 액션캠을 사용하고 있어요. 오늘 되게 <laughs> 미세먼지는 많지만 날씨는 좋은 것 같아요. 자, 학관 내에 들어왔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커피를 사 먹을 거예요. 여기 학교 안에 커피점이 있거든요. 그래서 <laughs> 아메리카노 하나 사가려고 합니다. 저 여기 아메리카노 하나 주실 수 있으세요? 아이스 아메리카노요.
아이스 아메리카노요?
네, 학생증으로.
레귤러 사이즈 맞으세요?
네, 레귤러요. 짠, 이 보이시나? 이렇게 지금 아메리카노를 사왔고요. <laughs> 교실에 왔습니다. 안녕. <laughs> 지금은 첫 번째 수업이 끝나고 쉬는 시간이에요. 이제 3분 있으면 두 번째 수업이 시작하는데요. 오늘 수업 일정은 오늘 아침 9시부터 저녁 8시까지 총 5과목의 전공 수업이 있고 지금 첫 번째 전공 수업이 끝났어요. 그래서 4과목의 전공 수업이 남았고 또 오늘의 일정은 이제 이번에 하는 수업이 끝나고 나서 점심시간에 이제 조별 과제하는 조원들과 만나서 조별 과제 관련된 이제 사진을 찍고 그다음에 점심을 같이 먹고 다시 이제 수업을 들을 거예요. 그러면 계속 따라와 주세요. 오빠 되게 잘 나온다 지금.
정은 언니 나오고.
햇살이 좋아서.
<laughs> 저는 즉석김밥 시켰어요. 근데 김밥을 지금 여기서 바로 말아야 돼가지고 시간이 좀 걸리네요. 나는 김밥 시켰는데. 이제 밥 먹고 나서 친구를 기다리고 있어요. 저는 김밥이라 빨리 먹었거든요. 완전 깔끔하게. 잘 먹었어요, 완전. 지금 이제 저희가 점심시간이 30분밖에 안 돼가지고 과제 관련해서 사진 찍고 이렇게 밥 먹으려니까 되게 시간이 촉박하네요. 그 식당이 되게 가까운데도. 이제 한 6분 남았어요, 수업 시작할 때까지. 빨리 와!
응?
눈이 너무
이게 약간 딱 이렇게 빛이 와서 그런 것 같은데?
야, 지금 바람에 햇살에 지금 딱 어디 배 타고 와가지고 낚시하면은 진짜.
낚시?
아, 근데 난 조용한 데서 낚시하는 게 좋은데.
거기 조용해 진짜. 27분.
뭔 소리야? 야, 왜 뛰냐? 아니.
야, 27분에 뛰어야 돼? 야, 3분 만에 갈 수 있어, 걸어서. 오늘 목요일이야?
야, 오늘이 그 밀크티가 들어온다는 그날 아니냐?
이제 그럼 수업 들으러 가용. 영상 찍은 거 우리 수업 끝났다고. 안녕. 너도 안녕해. <laughs> 아, 이제 수업이 겨우 끝났어요. 수업 끝나고 이제 조별과제 관련해서 친구들이랑 이야기하다가 이제 집에 가는 길입니다. 근데 이제 집에 가서 과제를 이제 할 거예요. 그 다음에 저녁에 합주를 갈 생각입니다. 그래서 너무 힘드네요. <laughs> 아무래도 9시부터 8시까지 수업을 들으니까 되게 힘들어요. 시간표에 있는 쉬는 시간이 딱 점심시간 30분 정도고 그 외에는 수업과 수업 간에 이제 한 5분, 10분 이렇게 쉴 수 있거든요. 그래도 오늘 진단 수업이 한 30분 일찍 맞춰서 그래도 평소보다 빨리 집에 갑니다. 안녕하세요. 이제 집에 왔어요. 이게 집에 와서 이제 딱 통계청을 하고 나니까 8시 반이네요. 그리고 제가 이제 합주가 10시 반에 있어요. 그동안 집에서 이제 조금 쉬려고 합니다. <laughs> 원래는 딱 학교 들어와서 바로 이제 논문 관련 숙제도 하려고 했는데 악보를 읽으면서 조금 쉬려고 합니다. <laughs> 그리고 빨래를 해놓고 저녁을 먹으러 갈까 생각 중이에요. 오늘 저녁은 뭐 먹을까요? 여기 근처에서 이제 메밀 돈까스? 어? 돈까스 먹어야 되겠어요. 스태미나를 충전해야 되겠어. 안 되겠어. 아, 진짜 다이어트를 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힘든 날은 먹어줘야 돼요. 진짜 너무 힘들어가지고. 아, 지금 이제 그 뭐죠? 이렇게 베이스 들고요. 합주실로 가고 있어요. 뭔가 밥 먹고 혹시나 집에 갔다 왔다 할 시간이 없을까봐. 저는 스털링 바이 뮤직맨 쓰고 있어요. 작년에 샀는데 그 낙원상가에서 샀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학교 근처에 합주실이 있어서 거기로 갈 겁니다. 목요일쯤 되니까 힘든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월화수 이렇게 하고 목요일 되니까 되게 힘든 것 같네요. 그리고 주말은 이제 경주에 내려가거든요. 그 동아리 모임이 있어서. 그래서 이번 주에 숙제하고 이런 걸 다 미리 해놓으려고 하니까 좀 부담이 가는 것 같아요. 합주실에 왔어요. 이제 공연이 얼마 안 남아가지고 지금 일주일에 거의 2번씩 합주실을 빌리는 것 같네요. 저희 합주실입니다. 작지만 그래도 있을 건 다 있답니다. 자, 이제 합주실에서 나와서 밥 먹으러 돈까스집 갈 거예요. 자, 이제 돈까스 집에 거의 다 와가요. 아, 네, 주문요. 히레카츠 정식 하나 주세요. 네, 히레카츠 정식. 너무 배고프다. 지금은요, 8시 51분이에요. 요리하는 걸 원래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본과 3학년이 되니까 <laughs> 외식을 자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맨날 수업이 막 8시, 9시까지 되고, 운동도 가야 되고, 뭐 숙제도 해야 되고, 조별과제 해야 되고, 뭐 합주도 해야 되고, 진짜 시간이 너무 없어가지고 뭔가 요리를 하는 과정도 되게 좋아하거든요, 혼자서. 근데 약간 그런 걸 좀 즐길 수가 없는 게 본과 3학년의 스트레스인 것 같아요. 아, 너무 맛있겠죠. 오랜만에 돈까스 먹으니까 진짜 맛있네요. 하, 배부르다. 이제 밥 먹고 오는 길이에요. 자, 그럼 이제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지금 집에 와서 논문 관련된 숙제를 이제 할 거예요. 이제 합주실 가고 있어요. 합주실 왔습니다. 이제 합주실 나왔어요. <laughs> 완전 얼굴 페인된 거 보이시나요? 뒤에 베이스 메고 있고요. 지금은 1시 3분입니다. 합주 10시 반에 시작했으니까 합주 2시간 반 했네요. 이제 집에 가서 과제를 할 거예요. 여러분 안녕. 이제 집에 왔어요. <laughs> 너무 피곤하네요. 이제 그러면 화장을 지우고 숙제랑 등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씻고 이제 왔는데 지금은 2시 3분이에요. 그리고 이제 저 렌즈 뺐거든요. 그래서 안경 끼려고요. <laughs> 안경 끼면은 친구들이 되게 저 못생겨진다고 많이 놀리더라고요. 논문 숙제 계속 할 거예요. 아무래도 오늘 이렇게 숙제 끝내고 토요일 날 새벽차를 타고 가거든요. 잘 시간이 없는 게 조금 걸리긴 하네요. 여러분, 이제 지금 3시 반이에요. 그리고 숙제를 다 못하긴 했는데 <laughs> 근데 너무 잠이 와서 견딜 수가 없네요. 오늘은 여기서 끝내야 되겠어요. 오늘 저의 하루 어떠셨나요? 한의대생의 일상이네요. 또 어떻게 보면 저의 일상이기도 하지만 혹시나 <laughs> 한의대생에 대해서 궁금하셨던 분들에게 어느 정도 좀 궁금증을 풀어줄 수 있는 거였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 안녕.